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그 다림보기 설명을 하면서 마쳤습니다만은, 우선 화면을 보시면은 목수가 지금 추를 왼손에 들고 위를 보고 있습니다. 저것이 이제 기둥의 그 수직 상태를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식 다림법과 약식 다림법이 있다 그랬는데, 어떤 형상이냐면 이렇습니다. 기둥이 이렇게 이제 있을 때 여기에 이제 십자로 홈이 파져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쭉 걸어서 추를 이렇게 그 사면에 해서 이것을 볼 때 이걸 정식 다림법이라 그러고, 약식 다림법이라고 하는 것은 한쪽만 이렇게 이렇게 봐서 여기서 추를 이렇게 해서 볼 때 이것을 한 면만 가지고 봤을 때 약식 다림법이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기둥을 세웠을 때 밑에 주초가 있죠. 주초, 쉽게 말해서 주춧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춧돌이, 주춧돌과 기둥이 면이 정확하게 맞아가지고 서야만 이 수직이 되겠죠. 그래서 기둥을 아무리 톱으로 반듯하게 깎고 이 주춧돌을 다듬고 해도 이게 딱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만의 그 독특한 건축 기법으로서 그랭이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만일 주춧돌이 이런 식으로 자연석을 갖다 놓고 이 위에다가 기둥을 세울 경우에 그 기둥이 처음부터 이렇게 생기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랭이 칼이라고 하는 이게 이렇게 생긴 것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먹을 묻혀서 여기서 일정하게 긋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 밑에 주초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러면 이 부분을 따내버립니다. 따내고 앉히면은 그대로 물리죠. 이것을 그랭이질이라 그럽니다. 예. 그래서 밑에 주초하고 위를 정확하게 맞춰줍니다. 그러니까 돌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울퉁불퉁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여기에 맞춰가지고 기둥이 있을 때 맞춰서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앉히기 때문에, 그랭이질을 해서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습니다. 지금 그 그랭이 이 기법에 의해서 세워둔 화엄사 요사채의 기둥입니다. 밑에 큰 자연석을 주초로 썼죠. 그래서 위에 기둥이 자연석의 면처럼 저렇게 정확하게 깎아서 딱 세웠기 때문에 흔들리거나 미끄러지거나 전혀 그런 것이 없이 쓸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초를 정확하게 다듬고 하려 그러면은 굉장히 그 공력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일반 우리나라의 그 가정집 한옥 같은 데서는 바로 그 덤벙주초라고 제가 그 앞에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일정하게 주초를 딱 깎아서 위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서 주춧돌을 쓸만한 자연석을 갖다가 이렇게 그 자리에만 놓으면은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죠. 그리고 면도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바로 저 그랭이법에 의해서 나무를 가지고 면을 조정하고 길이를 조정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한옥 가보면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그 기둥 길이가 바로 저 우리나라만이 가지고 있는 저러한 독특한 그랭이법에 의해서 그것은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그랭이법은 그 그랭이 떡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아마 그 범어사 일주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돌기둥 위에 그냥 그 무거운 일주문이 아무 도움도 없이 딱 서 있죠. 태풍이 불어도 끄떡 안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랭이 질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기 때문에, 그 기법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기 때문에 안전성을 그대로 갖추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기둥을 다시 뜨고 나면은 그 그랭이질을 해서 할 때 사실 그 기둥의 위에 그 보아지를 박습니다. 이 보아지라고 하는 것은 기둥 위에 얹히는 여러 가지 부재가 있는데 그것을 안전하게 설치하기 위해서 사찰 건물에서는 이 보아지가 여러 가지로 화려한 장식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보아지를 받고 나면은 비로소 그때서 이제 완벽하게 기둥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기둥 위쪽에 이 보아지를 박아서 그 위에 다른 것을 올릴 수 있게끔 해두고 기둥을 세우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둥을 세우면은 창방이라고 하는 것을 꼽습니다. 이 창방은 기둥과 기둥 두 기둥 사이에 건너지르는 큰 그 각재죠. 그래서 기둥머리하고 나비장 형식으로 연결돼서 기둥을 안전하게 잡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창방은 그 이렇게 기둥이 있을 때 이 기둥과 기둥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물론 여기는 밑에 보아지면 보아지 같은 게 미리 이렇게 걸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 위에 것을 잡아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큰 집이냐 적은 집이냐 뭐 따라서 약간씩 이제 차이가 나긴 합니다만은 전체적인 기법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들이 나무와 나무가 연결되는 이러한 부분에서 독특하게 나무끼리 연결시키는 그러한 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송대 만들어졌다고 하는 영조법식에서 보이는 예를 보면은 이와 같이 한쪽에는 홈을 파서 한쪽에는 그 들어갈 수 있게끔 깎아서 이것이 여기에 들어가서 딱 하면은 걸리게끔 되는 그러한 방식이고, 역시 이러한 방식으로도 하고 또 이와 같은 방식으로도 해서 중앙에 쐐기라든지 이런 것을 박아주는 이와 같은 이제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각재끼리 맞대어서 할 때 보통 세 가지 그 기법을 우리가 씁니다. 나무를 연결시킬 때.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그 못을 박는다든지 그럴 필요가 없이 나무와 나무만 가지고도 연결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 나무를 연결을 시킬 때 이 본래 따로따로 있는 것을 연결시킬 때 나비장이라는 것은 이렇게 홈을 양쪽에 파요. 홈을 파서 밑에까지 관통을 시키고 이처럼 된 별도의 나무를 가지고 여기를 넣어서 두 개를 콱 물려줍니다. 이게 이제 나비장 형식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똑같은 면이지만은 이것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를 연결을 시켜주면은 이때는 이것을 원두, 이 둥근 원을 가지고 있죠. 원두 은장 형식. 이러면 나비 은장, 나비장 그럽니다. 이음법이죠. 나비 은장 이음, 혹은 이것은 원두 은장 이음. 그렇게 이야기하고, 열장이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나오는 방식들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두 개가 있을 때 하나는 튀어나오게 이렇게 면을 만들고 이쪽 부분은 이게 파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연결될 때 이것을 열장이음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 못을 치지 않고 나무와 나무끼리를 아주 견실하게 이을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둥을 쭉 세울 때 그러면 일정하게 수직으로 전부 다 똑같이 세우느냐. 아까 귀기둥은 제가 조금 평주보다 우주가 좀 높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그건 왜 그러냐, 이제 그 이유가 뭐냐 이런 건데요. 이것이 이제 우리나라 한옥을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귀솟음, 예, 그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기둥이, 이거 이제 우주, 귀기둥이라 이 말이죠. 그리고 평주가 이렇게 있다 할 때 각도가 약간, 예, 여기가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이것이 이제 귀가 솟죠. 물론 저쪽으로 갈 때도 이게 이제 약간 그 다음 게 이렇게 낮아집니다. 그래서 이 기둥이 이렇게 높게 만드는 것을 귀솟음, 귀를 솟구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여기 추녀를 들어주기 위한 겁니다. 나중에 똑같이 해놓고 추녀가 걸리게 되면은 추녀가 처져 보입니다. 이게 이제 착시현상인데, 우리 한옥에서는 바로 이렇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착시현상까지를 정확하게 잡아서 그것을 보완을 합니다. 기둥에서도 이렇게 원통 기둥은 위가 무거워서 불안해 보이기 때문에 이것을 배흘림 양식이라든지 이렇게 한다 그랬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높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추녀가 처져 보이는 듯한 모습을 여기에서 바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저 평주가 이렇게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앞에서 똑같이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내부, 건물의 내부가 됐을 때, 건물 내부가 될 때 여기다가 앞쪽에 이 우주와 기기둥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서냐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기웁니다. 이게. 예. 왜 이것을 안쪽으로 기울게 만드느냐? 이 오금법이라 그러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밖으로 퍼져 보이는 듯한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착시현상을 잡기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귀솟음하고 이 오금법에 의해서 추녀가 처져 보이는 그러한 불안감, 그 다음에 건물이 밖으로 퍼져 나갈 듯한 불안감을 해소를 시킵니다. 그래서 가만히 가서 기둥과 기둥을 이렇게 보시면은 귀에 있는 기둥이 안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오금법. 그리고 기둥이 귀에 있는 기둥이 약간 높습니다. 그것이 귀솟음 기법이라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아시면은 되겠습니다. 큰 집을 지을 때, 우리 한옥을 지을 때는 이 기법은 필수적입니다. 이 기법을 어기면은 집이 이상해져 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원래 그 나무가 누워서 비를 맞을 때는 몸통에 비를 맞으니까 나무가 덜 상합니다. 그런데 세워놨을 때는 그 결을 타고 그냥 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로 세워놓고 비를 맞히진 않죠. 일을 하다가 기둥을 세워놓고 비를 맞히고 있는 목수가 있다 그러면 그 목수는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절대로 이제 비를 안 맞히죠. 이런 것도 우리가 그 상식적으로 알아둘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우리 스스로가 그걸 모르고 있으면은 저쪽에서 좀 그 부실해도 그냥 나중에 집 전체에 문제가 생기는 이와 같은 일들이 이제 벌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두라고 하는 것이 기둥 위에는 올라갑니다. 기둥머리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죠. 지금 보면은 목수가 주두를 기둥 위에 올리고 있습니다. 주두는 십자로 홈이 파져 있죠. 그래서 저기에 여러 가지 부재가 이제 십자로 다시 결구가 되면서 올라가는데, 저 주두, 이제 저기에 이제 뭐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갑니다만은, 말 그대로 기둥의 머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따로 저렇게 사각각재를 만들어서 십자 홈을 파서 올립니다. 기둥을 그냥 십자로 파서 대지질 않고, 그것은 여러 가지 그 무게를 분산시킨다든지 또 모아준다든지 하는 등등의 여러 가지 기법, 그리고 위에다 부재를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찾다 보니까 바로 저와 같은 그 주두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찰의 뭐 법당이라든지 큰 전각은 바로 저 주두 위에 공포라고 하는 것이 올라갑니다. 법당 같은 데 가보면 왜 막 이게 그 처마 끝에 막 몇 층으로 쫙 뻗어서 올라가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러한 것들을 이제 공포. 그런데 공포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 이제 조금 전에 그 봤던 주두라고 하는 것, 그리고 뭐 소로라고 하는 것, 첨차, 제공, 이건 이제 나중에 제가 그림으로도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살미, 이러한 것들이 모이면서 서로 이제 그 처마 끝의 무게, 지붕의 무게가 굉장히 많고 또 처마가 쫙 뻗어나가기 때문에 무게가 굉장히 많이 실리죠. 이러한 것들을 잘 이렇게 모아서 또 그 힘을 분배를 시키면서 기둥에다가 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처마를, 지붕을 좀 높게 보이게 하고 처마를 날렵하게 올리기 위해서 이러한 공포의 기법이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무게가 사실은 여러 겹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곧바로 기둥에 곧바로 오질 않고 이것이 여러 제목에다 분산이 되면서 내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올 때나 또 눈이 잔뜩 쌓여 있을 때도 법당이 내려앉았다는 이야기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그 힘의 분배를, 하중을 잘 분산을 시켜주는 기법이다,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이 공포가 없으면은 집이 그냥 평범해지는데, 공포를 많이 함으로 해서 대웅전이라든지 이런 큰 전각처럼 멋들어진 외형도 또한 갖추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지금 보는 것이 봉정사 극락전의 지금 외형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주심포 양식이라 그러는데요. 제가 공포 형식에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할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여기서 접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